오늘 소개할 경품은 ScanTransfer라는 스마트폰 데이터를 피씨로 전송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공홈 소개를 보면 스마트폰에 별도의 앱을 설치를 할 필요가 없다고 하고 USB 케이블을 피씨에 연결할 필요 없이 큐알코드를 스캔을 하면 스마트폰에서 피씨로 사진이나 영상 파일을 무선으로 전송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지원하는 운영체제를 보면 윈도우 엑스피부터 윈도우 십까지 가능한 걸 볼 수 있고요. 안드로이드와 아이폰 모두 사용 가능한 걸 볼 수 있고 언어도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경품으로 제공하는 ScanTransfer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설치한 버전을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설치 파일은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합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간단합니다. 한국어로 선택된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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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설치를 누르면 금방 끝납니다. 설치가 끝나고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팝업이 하나 열리고 프로 버전 활성화를 위해 지금 업그레이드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더보기에 첨부한 라이선스 코드를 복붙한 다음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가입 성공이라는 팝업이 열리고요. 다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좌측 상단에 프로 버전인 걸 볼 수 있죠. 간단하게 사용 메뉴를 살펴보자면 언어 부분은 자동으로 한국어로 잡혀있는 걸 볼 수 있고 현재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아이피 주소를 볼 수 있고 옵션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진을 전송할 때 압축된 제이피지로 보낼 건지 원본으로 보낼 건지 저장 폴더 경로는 점 세 개를 누른 다음에 경로만 지정하면 끝납니다. 데이터 전송하는 방법은 큐알코드 스캐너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에는 큐알코드를 스캔을 찍은 다음에 첨부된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파일 선택 메뉴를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메뉴를 누른 다음에 피씨로 전송하고 싶은 데이터를 꾹 눌러서 지정을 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선택을 누르면 끝납니다. 파일 전송이 끝난 다음에는 완료를 누르거나 본인이 저장했던 경로로 이동해서 전송된 데이터를 확인하면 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스마트폰에 있는 데이터를 피씨로 전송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USB 케이블을 연결하거나 카톡 피씨 버전을 설치한 다음에 나와의 채팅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의치 않게 이런 방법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는 나름 차선책으로 쓸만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필요한 분들은 설치하고 유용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